안녕하세요, 조씨의 조씨 나올 것은 킹피스 사천 레벨 삼, 좀만 더 있으면 이제 어, 삼 세계를 갈 수 있는 그런 이용권이 생기는데요. 일단은 네, 덕숙님 어디 가셨나요? 저기 계세요. 덕숙님이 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덕숙님은 벌써 만렙이 되셨거든요. 좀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얘기하셨습니다. 아니 아니 찍으라고 라고 하셨습니다. 자, 하십시오. 갑시다. 자, 아 맞다, 미션을 해야 되는군요. 자, 역시 갑니다. 오, 여기 자석이어서 조심해야 돼요. 자, 일단은 이렇게 가주시고, 오, 갑자기 오시죠. 자, 이렇게 해서 얼음으로 대기. 크, 이제 삼 레벨 남았습니다. 예. 자, 일단은 네. 아, 자, 일단은 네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 크라켄 이제 잡을 거고요. 크라켄 잡은 모습은 찍진 않겠지만, 네, 대신 어, 사, 자세히 가는 모습은 찍을 겁니다. 그거, 그것도 올릴 거고요. 네. 자, 일 레벨 남았습니다. 자, 딱 이렇게 여기 남겨주시는 클래스를 보여주시고요. 자, 이제 사천 레벨이 될 절호의 기회입니다. 갑니다. 유후! 잘 죽어라. 너 너무 지긋지긋했어, 자석놈아. 아, 이거 왜 안 맞지? 미안해, 미안해. 너 지긋지긋하지 않았지 않았어. 너 지긋지긋했어, 정말로. 자, 잘 죽으시고요. 안 돼! 부. 괜찮습니다. 어, 오지마. 자, 가나요, 가나요, 가나요. 자, 마지막. 아니네. 마지막! 끝났습니다! 사천 레벨! 사천 레벨! 정말 좋은, 네, 레벨이고요. 이제 크라켄 잡아서 자세히 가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킹피스 이 세계 조씨였습니다. 그러면 안녕!